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초록뱀 유튜브 주력 종목 AS 해드리겠습니다. 저 상한가닷컴 유튜브 채널 주력 종목이 세 종목 있습니다. 플리토 유튜브 투자 비중 50%, 초록뱀 50%, 캐리소프트 50%입니다. 플리토는 최근에 폭등 중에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급등이 가능한 종목이 초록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록뱀이 요즘 있습니다. 목요일날 4% 상승, 금요일날 5% 상승, 오늘도 장중 4% 상승했습니다. 자, 단순하게 생각합시다. 중국 시진핑이 봄에 한국에 정상회담 하러 옵니다. 그러면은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엔터 회사 주가 폭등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에스엠, YG엔터, JYP 폭등했습니다. 초록뱀도 콘텐츠 회사입니다. 초록뱀도 당연히 콘텐츠 회사이기 때문에, 드라마 제작사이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동안에 많이 빠졌습니다. 기관은 안 삽니다. 외국인은 계속 사고 있습니다. 초록뱀은 재료가 있죠. 올해 하반기 방탄소년단 드라마 방영입니다. 그 재료 하나만 믿고 가십시오. 주가 차트 보겠습니다. 2018년도 1600짜리가 2500까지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쭉 빠집니다. 1600까지 빠지다가 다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역배 상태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1410원 할 때 유튜브에 추천했습니다. 그 후 추천한 후에 1500원, 1500 얼마까지 갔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현재 1380원 제가 추천가 근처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말씀드렸죠. 7,000원까지 간다고. 올해 6월 정도 되면. 시청자 여러분, 안 갈 것 같습니까? 저는 간다고 생각합니다. 이 종목 반드시 갑니다.
그 초록뱀은 과거에 대단한 작전이었습니다. 보신 대로 2014년도 10월달 1400원짜리가 7000원까지 갔습니다. 가격 지금 비싸죠? 지금 2015년 기준으로 하여 지금 딱 5년 됐죠. 5년째 돼가죠. 올해 상반기 한 6월 정도 되면 5년 된다. 5년. 5년 동안 쉬기 때문에 이 가격까지 끌어올립니다. 뭘로 끌어올리냐? 방탄소년단 드라마 그걸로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OTT 애플이나 아마존 다 참여하죠. 결론은 OTT 확장성 때문에 이 초록뱀 같은 콘텐츠 테마주 실적은 좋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록뱀 같은 경우도 올라갈 것입니다. 현재 콘텐츠 테마 대장주는 당연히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그 다음에 이등주가 제이콘텐트리라고 제가 수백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시가총액 작은 것 중에서는 초록뱀이 대장주가 될 것입니다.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카페를 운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투명하게 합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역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1,400원에서 1,500원에서 또 박스권 상태를 유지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격만 뚫어버리면 1,600원 정도까지 진통은 거치겠지만 날아갈 것입니다. 지금은 상승폭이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강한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일단 1단계가 1,400원 테스트, 2단계가 1,500원 테스트, 그 다음에 3단계 1,600원 테스트, 1,600까지 끝나버리면 날아갑니다. 1,800원 한 번 있긴 하지만 날아갑니다. 초록뱀 무시하지 마십시오. 저는 초록뱀을 사랑하고 확신합니다. 이상으로 초록뱀 AS를 마치겠습니다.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가운데 동그라미 거북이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